안녕하십니까, 파스텍입니다. 오늘은 산업용 네트워크인 Modbus RTU를 지원하는 BLDC 모터 속도 제어 시스템 제품인 Ezi-SPEED Modbus RTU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Ezi-SPEED Modbus RTU의 제품 형명입니다. 예시 형명을 보면 Ezi-SPEED MR에서 스피드는 BLDC 속도 제어 시스템을 의미하며 MR은 Modbus RTU 통신을 지원하는 제품이라는 의미입니다. 60은 61mm 모터 플랜지 사이즈를 의미하며 H는 모터 출력축이 시절 형상임을 의미합니다. 30은 드라이브와 모터의 출력이 30W임을 의미하며 C는 AC 200에서 240V의 단상 또는 3상을 전원 전압으로 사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뒤는 장착된 감속기의 정보이며 R5는 감속기의 감속비가 1대5임을 의미하며 P는 평행축 감속기가 장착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모터는 61mm 사이즈의 모터부터 104.5mm 사이즈의 모터까지 선택 가능합니다. 감속기 사용 여부에 따라 출력축 형상도 선택이 가능하며 S는 단품용, H는 감속기 결합용입니다. 출력은 모터의 크기가 작은 순서대로 대응됩니다. 즉, 61mm 사이즈의 모터는 30W, 81mm 사이즈의 모터는 60W, 90mm 사이즈의 모터는 120W, 104.5mm 사이즈의 모터는 200W와 400W에 대응됩니다. 감속기는 평행축 감속기와 중공축 플랫형 감속기 중에서 선택할 수 있으며 감속비 역시 표와 같이 선택 가능합니다. 이제 Ezi-SPEED Modbus RTU 제품의 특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Ezi-SPEED Modbus RTU 제품은 RS-485 통신 기반의 Modbus RTU 네트워크를 지원하는 BLDC 모터 속도 제어 시스템입니다. Modbus 프로토콜은 구조가 간단하고 규격이 공개되어 있어 물류, 제조 등 전반적인 산업 분야에서 사용되는 네트워크입니다. 한 개의 마스터 제어기에는 최대 31개의 드라이브가 연결이 가능합니다. 마스터 제어기는 각 드라이브에 하나씩 독립적으로 명령을 보낼 수도 있고 broadcast나 그룹 명령을 통해 여러 개의 드라이브에 동시에 명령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예시로 HMI를 마스터로 사용하여 두 대의 드라이브를 연결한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각 드라이브는 마스터에서 독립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Ezi-SPEED Modbus RTU에서는 그룹 동작 기능을 제공하여 두 드라이브를 동시에 제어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Ezi-SPEED Modbus RTU는 Modbus RTU 네트워크 제어 및 I/O 제어, USB를 통한 PC 지원 소프트웨어를 연결한 제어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먼저 I/O 제어는 I/O 입출력 케이블을 통해 외부 스위치 또는 PLC와 연결하여 I/O를 통한 운전 시스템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입력과 출력에 사용자가 필요한 기능들을 설정하여 최대 16속 운전, 비상정지, 토크 제한 등의 기능들을 통해 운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날로그로 속도를 설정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다음으로는 RS-485 기반의 Modbus-RTU 프로토콜을 이용한 네트워크 제어입니다. Modbus-RTU를 지원하는 PLC나 HMI 같은 마스터를 연결하여 드라이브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한 대의 마스터에서 드라이브를 최대 31대까지 접속 가능합니다. 개별 축에 대해 각각 운전할 수도 있으며 복수축을 그룹 제어를 통해 동시에 운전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PC용 지원 소프트웨어를 제공하여 드라이브의 각종 파라미터 설정이나 동작 테스트를 쉽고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I/O 제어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Ezi-SPEED Modbus-RTU는 7개의 입력, 2개의 출력을 지원하며 가변 저항 또는 외부 전압을 통한 아날로그로 제어도 가능합니다. Ezi-SPEED Modbus-RTU는 7개의 입력, 2개의 출력 신호의 유저가 다양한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모터의 가동, 정지, 회전 방향 변경, 토크 제한 해제, 다단 속도 운전 등의 제어가 가능합니다. 회전 속도, 토크, 가속 시간, 감속 시간으로 이루어진 16개의 운전 데이터를 제공하며 최대 16속 운전이 가능합니다. 파라미터 및 운전 데이터는 PC 지원 소프트웨어를 통해 간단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가변 저항이나 외부 전압을 통해 연속적인 아날로그 속도 조절 또는 토크 조절이 가능합니다. 파라미터를 통해 오프셋과 최대값을 설정할 수 있으며 정밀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I/O 제어 기능에 대한 예시로 스위치를 I/O로 사용하여 8단 속도 제어를 하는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노란 스위치 3개는 각각 P0, P1, P2 기능에 연결되어 있으며 on off 조합으로 8개의 운전 데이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P3까지 사용할 경우 최대 16개의 운전 데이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현재 설정된 운전 데이터는 순서대로 100, 500, 1000, 1500, 2000, 2500, 3000, 4000 RPM입니다. 또한 볼륨 knob로 아날로그 입력을 통해 모터의 속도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Ezi-SPEED Modbus-RTU는 소형 고효율의 브러시리스 모터를 채택하여 컴팩트한 사이즈와 높은 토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동일 출력으로 비교하였을 때 60W 기준 크기는 Ezi-SPEED는 42mm로 컴팩트하지만 AC 인덕션 모터는 130mm로 상대적으로 큽니다. 무게도 Ezi-SPEED 0.8kg, AC 인덕션 모터 3kg로 Ezi-SPEED가 경량입니다. 그리고 AC 인덕션 모터는 모터 뒤에 팬까지 장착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Ezi-SPEED와 비교했을 때 거의 3배 가까이 사이즈 차이가 나기도 합니다. 따라서 Ezi-SPEED를 사용하면 장비 소형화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또한 Ezi-SPEED는 모터 사이즈가 컴팩트함에도 AC 인덕션 모터보다 더 높은 토크를 낼 수 있습니다. 특히 AC 인덕션 모터의 경우 저속에서 토크가 떨어지는 반면 Ezi-SPEED는 BLDC 모터 특성상 저속, 고속 모두 일정하게 고토크를 냅니다. 추후에 토크 그래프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또한 브러시리스 모터는 영구 자석을 사용해 로터의 2차 손실을 억제하여 높은 에너지 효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AC 인덕션 모터를 Ezi-SPEED 시리즈로 대체했을 경우 소비 전력을 약 23% 절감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Ezi-SPEED Modbus-RTU 제품은 넓은 범위의 속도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체적인 벡터 제어 기법을 통해 모터를 제어하여 높은 속도 안정성을 지닙니다. 그래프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Ezi-SPEED는 최소 50rpm에서부터 최대 4000rpm까지 제어가 가능하며 저속부터 고속까지 일정하게 고토크를 내는 반면 AC 인덕션 모터와 인버터 조합의 경우 제조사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최소 200rpm에서 최대 2400rpm까지 밖에 속도를 내지 못해 Ezi-SPEED와 같이 고속에서 제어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저속에서도 토크가 감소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Ezi-SPEED의 최대 속도가 AC 인덕션 모터의 최대 속도보다 많게는 2배 이상 높기 때문에 두 모터를 같은 속도 범위로 제어하는 조건에서 Ezi-SPEED가 상대적으로 더 큰 감속비의 감속기를 적용할 수 있어 더 높은 토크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예시로 두 대의 드라이브로 넓은 속도 범위를 안정적으로 제어하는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각각 최대 속도 4000rpm, 최저 속도 50rpm에서도 안정적으로 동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Ezi-SPEED Modbus-RTU는 자체적인 벡터 제어 기법을 통해 모터를 제어하여 높은 속도 안정성을 지닙니다. 벡터 제어 기법은 FOC, Field Oriented Control이라고 불리며 고정자에 의한 자기장, 벡터의 회전을 전류로 제어하는 방식입니다. 자기장의 크기와 방향을 정밀하게 제어할 수 있어서 기존의 제어 방식보다 모터의 토크와 속도 안정성이 높습니다. Ezi-SPEED Modbus-RTU는 속도 변동률 플러스 마이너스 2%의 높은 속도 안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Ezi-SPEED Modbus-RTU는 토크 제한 기능과 부하 유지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 각 기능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토크 제한 기능입니다. 해당 기능은 모터에 흐르는 전류를 제한함으로써 모터의 발생 토크를 사용자가 원하는 값을 넘지 않도록 억제하는 기능입니다. 설정값 100%가 정격 토크이며 0에서 200%까지 토크 제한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필요 이상으로 힘이 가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적용된 부하에 필요한 토크보다 약간 높게 토크 제한을 설정하여 과도한 모터 토크에 의한 작업자의 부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속도 제어 시스템이 사용되는 AGV, 컨베이어, 교반기 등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토크 제한 기능도 아날로그 입력으로 설정 가능합니다. 볼륨 knob를 통해 토크 제한 값을 조절하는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토크 제한 기능은 모터에 흐르는 전류를 제한하여 모터 토크가 토크 제한 값을 넘지 않도록 억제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토크 제한 값 이상의 외력이 가해지면 모터 토크가 이를 넘지 못해 모터가 동작하지 못합니다. 이때 토크 제한 값을 외력보다 높이면 모터 토크가 외력을 넘고 다시 동작을 재개합니다. 다음으로 부하 유지 기능입니다. 해당 기능은 정지 시에도 적정 부하를 통해 현재 위치를 유지하는 기능입니다. 정지 시에 외력이 가해지면 그에 맞는 토크를 발생시키는 원리로 위치를 유지합니다. 이는 기계 브레이크가 없어도 정지 시에 정기적인 유지 브레이크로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운전 정지를 자주 반복하는 단속용 컨베이어로 정지 중에 벨트 위에서 작업을 할 때 부하 유지 기능을 사용하면 작업물들이 흔들리는 것을 어느 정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기계적인 마모부가 없어 유지 보수가 기계적 브레이크와 달리 유지 보수가 필요 없으며 공간 절약 및 경량화가 가능합니다. 이어서 부하 유지 기능을 통해 간이적으로 위치를 유지하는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정지 상태의 모터에 외력이 가했을 때 모터가 그에 반하는 토크를 발생시켜 위치를 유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기계적 브레이크 없이 전기적인 유지 브레이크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스텍이 제공하는 지원 소프트웨어로 간단하게 제품의 파라미터 설정과 동작 테스트를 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브와 PC는 USB 포트를 통해 간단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파스텍이 제공하는 지원 소프트웨어는 다양한 기능을 지원합니다. 대표적인 기능으로는 파라미터 설정 기능, 모니터 기능, 동작 테스트 기능이 있습니다. PC에서 지원 소프트웨어로 간편하게 여러 기능을 동작하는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USB 2.0 미니 타입 B 케이블을 사용하여 드라이브에 USB 포트와 PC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지원 소프트웨어를 이용하면 모든 파라미터들을 간단하게 세팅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모니터 기능을 통해 드라이브와 모터의 내부 상태, 알람 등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작 테스트 기능을 통해 모터와 드라이브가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를 쉽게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먼저 파라미터 설정 기능을 통해 해당 프로그램을 통해 모터의 운전이나 여러 기능을 위한 파라미터를 쉽게 수정하고 저장할 수 있습니다. 회전 속도, 토크 제한, 가속 시간, 감속 시간으로 이루어진 16개의 운전 데이터뿐만 아니라 모든 파라미터의 설정을 지원 소프트웨어를 통해 간편하고 빠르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된 값들은 파라미터 파일로 저장하여 여러 대의 드라이브의 설정을 빠르게 복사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지원 소프트웨어에서 운전 데이터를 설정하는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또한 저장된 파라미터 파일을 불러와 운전 데이터를 한 번에 세팅할 수도 있습니다. 지원 소프트웨어에서는 모든 파라미터들을 수정할 수 있으며 파라미터의 종류에는 기능 설정 파라미터, 외부 I/O 파라미터, 네트워크 I/O 파라미터, 아날로그 조정 파라미터, 동작 설정 파라미터, 통신 파라미터가 있습니다. 또한 모니터 기능을 통해 드라이브와 모터, 외부 I/O에 대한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현재 회전 속도, 부하율 입력된 신호, 알람 기록 등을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I/O 제어 중 모니터링 기능을 사용한 예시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명령 속도, 실제 속도, 부하율 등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가능합니다. 또한 I/O 스위치의 상태 역시 실시간으로 PC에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알람이나 경고, 통신 에러들도 모니터링할 수 있으며 알람 기록뿐만 아니라 원인과 조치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작 테스트 기능을 제공하여 간단하게 모터를 구동해 볼 수 있으며 동작 데이터를 운전 데이터에 적용하는 티칭 기능을 제공하여 테스트하며 바로 운전 데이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지원 소프트웨어에서 동작 테스트 기능을 통해 모터를 간단히 제어하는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동작 테스트 기능을 통해 별도의 외부 I/O 기기나 네트워크 마스터 없이도 PC를 통해 모터의 정상 동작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속도 조절, 방향 전환, 급정지 등의 모터 동작 테스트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Ezi-SPEED Modbus-RTU 제품을 사용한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용 제품 및 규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RS-485 Modbus-RTU 기반의 BLDC 속도 제어 드라이브가 사용되었으며 각각 30W, 120W용 드라이브입니다. 또한 각 드라이브에 대응되는 모터에는 각각 중공축 flat 감속기, 평행축 감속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HMI와 드라이브 두 대는 RS-485 케이블을 daisy chain 방식으로 하여 연결되어 있으며 최대 31대의 드라이브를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HMI를 Modbus-RTU 마스터로 사용하여 네트워크 통신으로 다축의 드라이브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된 모터는 BLDC 모터로 최저속도 50rpm부터 최대속도 4000rpm까지 넓은 속도 범위에서 제어 가능합니다. 연결된 두 개의 모터는 네트워크 통신을 통해 독립적으로 제어할 수도 있고 그룹을 설정하여 동시에 제어할 수도 있습니다. 외부에 부착된 I/O 스위치를 통해서도 모터를 제어할 수 있는데 노란색 스위치 3개에 설정된 P0, P1, P2를 조합하여 8단 속도 운전을 보여줍니다. 운전 데이터의 속도 값은 볼륨 knob를 통해 아날로그로 연속적인 제어도 가능합니다. 운전 데이터의 토크 제한값 역시 볼륨 knob를 통해 아날로그로 제어할 수 있으며 다음 동작을 통해 외력과 토크 제한값 간의 상관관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Ezi-SPEED Modbus-RTU는 부하 유지 기능을 제공하여 전기적인 힘으로 정지 시에도 위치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Modbus-RTU 기반 BLDC 속도 제어 시스템인 Ezi-SPEED Modbus-RTU에 대한 제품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카탈로그, 매뉴얼, 도면 등 제품에 관련된 자료의 다운로드와 데모 영상, 그리고 웨비나 영상은 파스텍 홈페이지 www.fastech-motions.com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유튜브에서 파스텍을 검색하면 100개 이상의 데모 영상과 웨비나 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